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십일월 넷째 주 축복뉴스를 시작합니다. 지난주 뉴스입니다. 지난 추수감사주일 전성도 구역별 교전도가 삼 부 예배 후에 있었으며 저녁 예배는 지역별 레크레이션을 했습니다. 축복 실업인 십일월 예배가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비전홀 일 층 블레싱 카페에서 있었으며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지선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Last Worship 온라인 찬양 예배가 있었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에 오살리 기도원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. 이번 주 뉴스입니다. 오늘 주일 저녁 예배 후에 교회 마당에서 성탄트리 점등식이 있습니다. 주일 저녁 예배 후 십일월 가정예배 시상이 있습니다. 가정예배를 통해 명문 가문 만들어 갑시다. 오는 십일월 삼십일 수요 예배 후에 지구역장 모임이 있습니다. 지구역장님들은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. 십이월 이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사랑실에서 십이월 한종직 비전 기도회가 있습니다. 한종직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다시 시작하는 지역별 장기자랑대회가 있습니다. 코로나로 눌려있던 재능과 끼를 주 안에서 마음껏 뽐내며 함께 기쁨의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시상으로 지역 회식권이 나가며 불참하는 지역은 후원비 십만 원을 받습니다. 입시생 및 취업하는 학생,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주세요. 월례의 소식입니다. 구여성교회 월례회가 주일 이 부 열 시, 주일 삼 부 열두 시 예배 후 본당 삼 층에서 있습니다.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주님을 닮아감으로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 거룩해져야 합니다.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. 감사합니다.